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13절까지, 1절부터 13절까지 다 같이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너희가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는 두 사람을 예수님께서 만나십니다. 첫 번째는 중풍병자를 만나시고 두 번째는 보면 이 세리 마태를 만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먼저 2절의 첫 번째 중풍병자를 만날 때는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는 중풍병자였지만 중풍병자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들이 같이 왔다고, 사람들이 같이 왔다고 말하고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 사람들이 친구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스스로 오지 못합니다. 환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심각하여서 침상에 누운 채로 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도 사람들이 데리고 와야 할 정도였고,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친구들이 그 침상을 같이 메고 그렇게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갈 수가 없어서, 접근할 수가 없어서 예수님이 계신 집에 그 지붕을 뜯어서 그 친구, 중풍병자인 친구를 내렸다고 할 만큼 그 상황이 상당히 좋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2절 하반절에서 보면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할 때 우리는 쉽게 이렇게 생각할 때 어떡하냐면 중풍병자를 일단 두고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이 사람들, 이 친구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셨다. 예, 그건 맞습니다. 근데 그와 더불어 그들이라고 말할 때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중풍병자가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는 아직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믿음을 보셨다 할 때 이들의 믿음에는 분명히 이 친구들의, 이 사람들의 병상을 메고 온 이 사람들의 믿음이 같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와 더불어 정작 당사자인 중풍병자의 믿음이 포함되는지 포함되지 않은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볼 때는 그 사람들만 말했지만 중풍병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확증하느냐 무엇으로 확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한 사람의 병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보셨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병자는 한 사람이고 고침받아야 될 사람은 한 사람인데 이 한 사람의 병을 위해서 여러 사람들의 믿음을 예수님은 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눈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도 우리 지체들을 위한 중보기도가 이만큼 절박하고 정말 절대적이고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느껴야 된다는 겁니다. 당사자의 어떤 행동이나 믿음도 중요하지만 이 아픈 사람, 이 치유받아야 할 사람, 이 고치받을 사람, 또 이 기도받아서 하나님의 응답받을 사람의 절박한 사람에 대해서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같이 보시고 그들을 파악하시고 어떨 때는 반응하시고 응답하시고 때로는 거부하시고 때로는 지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중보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지체들, 또 그리고 기도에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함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2절 마지막 부분에 가면 예수님의 반응, 그 응답이, 대답이 이상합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면서 작은 자야 안심하라. 그 다음 결정적인 말씀이 뭐냐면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가만히 정신 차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중풍병자가 죄사함 받으러 왔습니까? 병 고침 받으러 왔죠.
같이 온 사람들, 이 친구들은 그러면 이 친구의 병자인 친구를 데려오면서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친구들이 같이 왔을까요? 그렇게 기대해 왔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이 친구의 병을 낫기 위해서 그렇게 데리고 왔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또 어떤 분들은 아주 쉽게 풉니다. 병이고 뭐고 다 죄의 문제다. 죄에 대한 보응이다. 더 쉽게 말해볼까요? 천벌이다. 천벌. 벌 받아서 그런 거다. 정말 그렇나요? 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정죄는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더 근본적인 해결로 인도해 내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정죄하기 전에 네 죄 때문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까? 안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그치거나 예수님은 분노하지 않으십니다. 회개하지도 고백하지도 않은 사람에게 이미 예수님께서 먼저 하시는 말은 뭐냐면 죄사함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을 먼저 말하십니다. 우리가 이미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로마서 5장 자꾸 말씀드리시지, 우리가 이미 죄인 되었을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도 모를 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얘기해요. 먼저 죄사함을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먼저 안심하라고 위로의 말씀을 건넵니다. 그러니까 이 죄사함이란 말에 딱 걸리는 사람들이 3절에 보면 누구냐면 서기관들입니다. 자기네들끼리 난리가 났습니다. 뭐랍니까? 이건 신성모독이다. 이럽니다. 죄사함은 누구만 할 수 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인데 이 나사렛 동네 이상한 친구가 와서 죄사함을 주니까 이상한 거죠. 어찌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을 이자가 감히 남발하는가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서도 두려움은 있어서 어떻게 했답니까? 속으로만 말했다고요. 그러니까 참 과간이겠죠. 그 사람들 많은 집에서, 그 복잡한 집에서 사람도 못 돌아다니는 이 촘촘한 집에서 저 위에서 이 환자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예수님께서 네 죄사함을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하니까 막 소리를 못하고 서기관들이 지네들끼리 눈치 좀 이게 뭐 이 짓거리를 하고 있었다. 서기관이 어떤 사람입니까? 율법학자고 하나님 말씀의 전문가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짓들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예수님께서 4절에 보면 서기관들의 그 생각을 아셨다. 너희가 어떻게 마음에 그 악한 생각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난감한 일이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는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고 속으로 품는 생각하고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상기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말하지 않으면 예수님은 내 마음을 모를 거야. 내 진심을 모를 거야. 자꾸 살다 보면 <laughs> 자꾸 오래 교회 다니다 보면 말을 해야 예수님은 알고 말하지 않으면 예수님 모를 거야 하는데 그게 뭐냐면 내 악한 생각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다 파악하신다는 데 대해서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더 쉽게 말하면 우리 악한 계획들, 우리가 뒤에서 우리의 행동하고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몰래 말하고 하는 이런 부분에서 이 사람이 모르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렇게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우리가 살아오면서 우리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니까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 믿지요. 그런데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그럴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뭡니까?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건 뭡니까? 죄사함의 권세가 예수에게 있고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누구 입으로 말씀하셨습니까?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당신의 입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 죄사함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 이름으로 죄사함 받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를 비교하십니다. 자, 너희가 생각해봐라. 죄사함을 받았다는 선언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그 선포의 말씀 중에 무엇이 더 쉽겠느냐? 한번 생각해봐라. 너희가 판단해봐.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씀과 내 선포와 네가 병나음을 받아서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멀쩡한 사람처럼 나가라는 말과 둘 중에 뭐가 더 쉽겠느냐? 그러면 이거 우리 회개할 거리가 생기는 거죠. 우리에게 관심은 뭐겠습니까? 병 낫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환경이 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 관계요. 이렇게 된다고. 돈요. 이렇게 된다. 우리의 고민 문제 해결요. 이게 우리에게 가 있다고요. 근데 지금 이 자리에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속으로 나쁜 생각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과 함께 동의하고 있는 건 뭔지 압니까? 병 낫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여기 없어요. 이 본문에는요. 이 사람들은 말씀의 전문가고 율법의 전문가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입니다. 이 질문하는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두 부류 다 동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사함이 그렇게 어렵다는 것. 죄사함이 우리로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요즘 뭡니까? 죄사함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laughs> 우리는 그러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가서 우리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어져야지 내 말씀이 하나님 말씀에 끼워 맞추면 다른 곳으로 가는 거죠. 이건 서기관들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죄사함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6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면서 뭐랍니까? 죄사하는 권능이 나에게 있음을, 예수에게 있음을 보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문제가 걸리는 부분이 많다. 우리는 우리 문제 하나 가지고 예수님께 막 구하고 예수님께 해달라고 그러잖아요. 심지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자기가 뻗떡 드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러면 더 나아질 거야. 근데 그래가지고 교회에다가 의견을 냈는데 다 같이 공동체 지체들과 의견을 냈는데 동의가 안 돼요. 또 다른 분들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고 다른 의견을 가진 것이 여러 공동체의 다수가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막 삐지고 썩내고 화내고 다음부터 이런 교회 안 올 거라 그러고 막 땡깡 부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부분만 보면 이 중풍병자가 고쳐져야 된다 이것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서기관들이 왜 여기 와 있겠습니까? 예수님 시비 걸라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뭡니까? 중풍병자도 보이고 이 친구들도 보이고 이 시비 걸러 온 서기관들도 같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합하여 선을 이룬다고 이야기하잖아요. 합하여 선을 이룬다는 건 내 것만 해결하려는 이기적인 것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뭡니까? 그러니까 이 누가 볼 때는 뜬금없는 말씀을 하시고, 누구 볼 때는 막 화나게 하는 말씀을 하시고, 누구 볼 때는 막 빙빙 도는 말씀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죄사함의 권능이 이 인자에게 있음을 내가 너에게 보이겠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뭡니까? 중풍병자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니까 7절의 말씀 뭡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일어나 그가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는 뭐가 한꺼번에 해결되냐면, 아직은 그래도 저와 여러분 그 미련을 버리지 못합니다. 내가 완전히 수족을 못 쓰고 내가 중풍병자가 되었는데 병원에서도 더 이상 안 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근데 예수라는 사람이 낫게 해주실 수 있다 이걸 가지고 왔는데 막 어떤 구천을 떠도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막 죄사함 뭘 사고 우리도 속으로 아 그래 내가 죄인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제 문제는 뒤에 하고 참 예수님 낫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더 얼마나 들겠습니까? 죄사함 받았다고 집으로 가라 하면 침상 가지고 이 병자의 몸으로 그냥 집에 가라고요. 죄사함으로 위로받고 이러면 그거 얼마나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러고 이 서기관들도 뭡니까? 우리 문제에 대해서 시비 안 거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한 수 아래라고 예수님한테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해결됐다고 갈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말할 때 이 병자의 입장에서 얼마나 미련이 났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니까 집으로 돌아갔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해결되는 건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병나음 같지만 병나음은 뭐냐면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병이 나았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병이 났냐. 아, 예수님이 능력으로 낫게 해주셨 맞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병자에게 먼저 하신 말이 뭡니까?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잖아요. 죄사함을 받은 표적으로 이 사람이 병나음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이 확실하지 않고 이 사람에게 정말 죄사함을 받지 않았으면 이 사람은 병나음을 이 상황에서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증거로, 그 표적으로 이 사람이 병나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와 더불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병자였던 사람에게만 이 죄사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멀쩡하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이 서기관들, 잘났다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 그리고 그냥 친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우정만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도 귀한 사람들이지만 이 세 부류의 사람들, 병자이건 병자가 아니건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이건 친구에 대한 우정을 가진 사랑을 가진 사람이건 이 세 부류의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병남이 아니라 죄사함이라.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의 권능과 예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 상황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은 뭐냐면 예수님의 선포로 자유를 받은 자는 죄의 굴레에서도 병의 굴레에서도 모두 해방시켜 주신다. 그것이 예수의 삶이고 예수의 말씀이고 예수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모두가 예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에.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그리고 모든 세상이 예수님이 필요함을 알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로 구절로 해서 마태를 만납니다. 마태가 세관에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세리였을 것입니다. 세리였으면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과 이웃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좋은 평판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영국은 인도를 식민지하면서 동인도 회사라는 그 회사를 만들었고, 일본은 우리 조선에 들어와서 동양 척식 주식회사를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주식회사처럼 만들어가지고 큰 중앙은행을 만들어가지고 조선 사람의 돈들을 빨대처럼 쭉 진공청소기처럼 쭉쭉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을 뭐 빌리러 가면 이제 고리대를 받고 뭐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라 조선 정부 전체의 돈을 빨아들이는 거죠. 일본 금융회사가. 그러니까 여기에 뭡니까? 사고 많이 났습니다. 독립투사들이 거기다 막 불 지르고 <laughs> 폭탄 던지고 막 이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치면 그런 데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마태가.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어려움 없었겠죠. 근데 얼마나 백성들 사이에 원망과 그 비난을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마태에게 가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르신다 이러죠. 말씀하십니다. 뭐랍니까? 말을 거십니다. 마태 정말 놀랐을 겁니다. 업무와 민원 외에 자신을 이렇게 대해준 사람 만나는 것은 처음이거나 정말 오랜만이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뜬금없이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마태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가 또 뭐야 이거? <laughs> 이렇게 때 뭡니까? 마태 그냥 순순히 따라갑니다. 일어나 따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그냥 나를 따르라 <laughs> 쑥 따라가는 어디 최면술을 거는 것도 아니고 마술을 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따라갈 수 있습니까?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해도 마태가 통장도 있을 거고 집도 있을 거고 신분증도 있고 연금도 다 포기하고 어떻게 예수님 한마디에 그 고생길로 따라간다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면 마태한테 물어볼 게 참 많을 겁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laughs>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예수님 눈빛에서 뭘 본 겁니까? 당신의 마음에 뭘 움직여서 그 한마디에 그렇게 쑥 따라갑니까? 솔직하게 말씀 좀 해주십시오. 천국에 가서 한번 우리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추정하기로는 마태는 그 이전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들어오고 보아왔을 겁니다. 구경해 왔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 마태에 대해서 주시하시고 신경 쓰고 준비하고 계셨을 겁니다. 그랬던 두 사람이 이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마주칠 때 쾅 하고 막혔던 것이 팍 뚫려버리게 되는 거죠. 소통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한마디가 위로가 되고 그 한마디가 절대적인 것이 되고 그 한마디가 권세와 능력이 되는 것이죠. 나를 이끄는 절대적인 것이라고 되는 것이죠. 많은 고민과 많은 묵상과 많은 준비와 많은 기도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지금 애쓰고 있는 것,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 그것이 막혀서 도무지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고 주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을 주시하고 있고 주님의 때 주님의 시간에 쾅 하고 열리는 시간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준비 다 해놓고 요만큼 남았는데 안 되겠다고 가버리면 주님은 꽝 뚫고 왔는데 어디 갔노? 이러면 어떡할 거야. <laughs> 여기까지 다 뚫어놓고. 그 마태와 예수님의 만남처럼 그 귀한 만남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제 식사를 하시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그래서 뭔가 세리와 죄인들이 같이 예수님과 그 자리에서 식사했다고 합니다. 이 세리와 죄인들은 누구겠습니까? 마태 친구입니다. 마태 친구. 마태 지금이 세리였잖아요. 죄인 취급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마태 친구들이 이렇게 다 모인 겁니다. 거기에 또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11절에 바리새인들이 거기에 또 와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1절 하반절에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식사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불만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통해서 묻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서기가 아니고 지금 바리새인은 참 딱합니다. 꼬투리 잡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경쟁심에서 시기심이 되고 시기심이 되면서 남의 약점을 들추려고 하고 싸우려 하게 되고 이렇게 비참하게 상황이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자에게라야 의사가 쓸데있다. 그러니까 이게 더 풀어서 이야기해보면 예수님께서 그때 맹인의 비유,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드실 때 뭐랍니까? 보지 못하는 사람보다도 눈을 떠서 보지 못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자가 더 불쌍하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병자인 것조차 모르는 이 바리새인들을 이 영혼이 뭡니까? 더욱 병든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병든 것조차 모르는 자.
이 바리새인들이 더욱 병든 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세리와 죄인들은 자신이 병자임을 알아 이를 고치실 예수님을 만나러 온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세리 마태가 병 고침을, 자기 영혼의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의 따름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와 같은 처지의 세리와 죄인들, 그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 그 영혼의 병든 것이 고침을 받아야 필요할 사람들을 불러온 겁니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다리가 하고 허리가 아픈데 오만 치료를 다 하고 오만 걸 다 해봐도 안 낫는데 어느 병원에 가니까 딱 맞고 딱 나았어요. 그럼 지재민 집사님이 딱 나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회에 쫓아와가지고 인숙 집사님 그 병원 가보세요. 내가 나았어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이용희 집사님, 김옥순 집사님 그 병원 가보세요. 그래, 지금 마태가 그 상황이더라고요. 인생의 그 모든 죄의 짐과 병, 영혼의 굴레에서 헤어나지 못한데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을 받고 나음을 받고 자유함을 받았으니까 어떡합니까? 자기와 같은 처지의 친구들 다 불러가지고 예수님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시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지는 아무것도 못하면서 남도 못되게 하는 거죠. 근데 지가 또 병자라는 것조차 모르는 거죠. 우리 상황이 그렇게 비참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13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는 이 말씀의 뜻을 다시 집에 가서 배우라 이럽니다. 이거 정말 자존심 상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입니다. 하나님 말씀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정통하고 뭐 모르면 물어보러 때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외우면 뭔 말인지를 모르는데 이거 엄청 자존심 상하는 말이죠. 그러면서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나 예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조금 더 거칠게 말씀드리면 너희 바리새인들은 죄인이라 생각하지 않으니 제발 이 자리에서 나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 아니라며. 네가 의인이라며. 그럼 나하고 아무 상관없어. 근데 왜 이 자리에 와서 뭐라고 그래? 나는 죄인을 만나러 온 것이고 죄인과 상대하러 왔으니까 넌 의인이라고 생각하니까 나하고 아무 상관없잖아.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그냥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죄인도 병자도 아닌데 왜 회개시키고 치료할 이 자리에 와서 대안도 없으면서 이러쿵 저러쿵 감나라 배나라 이러고 있는 겁니다. 병원에 아침 9시에 문 여는데 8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 줄 서가지고 진료받으려고 그러니까 와 있는데 멀쩡한 놈이 막 근육이 이런 놈이 와가지고 이 병원 돌팔인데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니 뭔데 이거 니 뭐한테 왔는데 아파서 나 아니요. 그러니까 가라고. 여기 아픈 사람 오는다라고 이 말입니다 지금. 근데 건강한 사람도 아니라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아프다는 것조차 죄인이라는 것조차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뭐랍니까? 나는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긍휼을 원한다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을 다시 한번 엮어서 보면 제사는 원래 긍휼을 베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제사 따로 긍휼 따로가 아니었어요. 제사는 원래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기 위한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계획이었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 스스로 의인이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장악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제사는 죄인들이 긍휼을 받기, 하나님의 긍휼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펼쳐놓은 잔치자리이고 고침의 자리이고 병원과 같은 자리인데, 자기가 멀쩡하다고 의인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와서 그 자리를 차지하면서 아픈 사람들, 죄인들을 몰아내고 쫓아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제사는, 예배는 본래 죄인임을 깨달아 주님의 긍휼로 고침받고 회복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장악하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예수님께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긍휼과 죄사함과 치유 예배, 그 가운데서 고침받고 나음받고 자유함받기를 원하는 우리들, 우리는 그 치료자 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예배 자리, 우리 기도의 자리에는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는 그 예수님의 긍휼을 만나러 가는 참 예배자가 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가 죄사함과 참 치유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그 긍휼이 선포가 이루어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그 예수를 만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 또한 그러한 예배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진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목양교회가 복음화하는 일에 큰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늘나라의 씨앗이 되고 영혼을 사랑하고 전도하는 목양교회 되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9시 금요 기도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말 모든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설 연휴 동안 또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또 가족들 만나서 화목하게 지내고 주의 빛을, 예수의 빛을 잘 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예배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예배